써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우와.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. 예, 카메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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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. 나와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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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수 출항해서 지금 킬로 가까이 되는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쳤습니다. 자, 예, 안녕하십니까. 초짜어부입니다. 자, 칠월 구일 여수 금어기 그때 오후배를 타고 조금 어, 문어에 대한 한스럼이 남아서 갑자기 어, 문어의 자리를 찾고 한 자리 남은 아테네오, 지금은 이제 퍼펙트 이 호라고 불리는데 이 퍼펙트 이 호를 타고 지금 출항했습니다. 오늘 상당히 어, 날씨가 어, 사실상 뭐 먼바다 같은 경우 출항을 못할 정도고 어, 지금 바람에 비에 뭐 오후까지 끝까지 잡혀있기 때문에 이 내만권에서 계속 놀아야 될 것 같고요. 뭐 물론 문어 낚시가 다 거의 내만권에서 하기 때문에 낚시하는 데 지장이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우비를 위아래로 다 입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, 하, 정말 어, 시작하자마자 어, 한 세네 번 정도 흘렸는데 운 좋게 지금 거의 키로에 가까운 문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오늘은 저희 목표는 열 마리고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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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 문어 나왔습니다.
자, 장갑 하나.
어, 갑이네, 갑이. 장갑이.
그, 어, 예.
유튜브 촬영하시는 거예요? 유튜브 촬영하시는 거예요?
아, 네네. <laughs> 지금처럼 이동을 해서 좀 수심은 그렇게 깊지 않지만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되는데, 어, 이 거친, 이 지금 여, 자갈도 있고, 여도 있고, 뭐 여러 가지 지금 장애물들이 있는 이 거친 바닥에서 문어 낚시를 하면서 바닥을 긁을 때는 바닥 걸림이 많다, 많기 때문에 이제 바닥에 걸렸을 때 바로 지금 이거를 바닥에 걸린 거를 빼겠다고 쫙 들어버리면 오히려 촉이 그 장애물에 후킹이 되는 순간 더 이상 빠지지 않거든요. 이렇게 걸렸을 때 오히려 풀어줍니다. 풀어줘서 여유줄을 주고 한 번에 슥 빼든지, 아니면 무조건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세게 당기지 않고요. 느슨하게 한 상태에서 살살살살살살살살 톡톡 털면서 이렇게 탈출을 하고 다시 또 바닥을 대고, 지금 바닥 상황이 계속 돌 같은 거를 지금 넘어다니고 있는데 지금 봉돌도 그렇고 애기도 그렇고 지금 박힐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. 이렇게 바닥을 질질 끌고 가다가 뭔가 훅 잠기면 걸린 거거든요. 지금 훅, 바닥에 훅이나 봉돌이 지금 박힌 건데, 이럴 때는 채지 마시고 그냥 바로 그냥 썬바 누르셔서 여유줄 주시고 조금 탈출, 자기 본인이 조류에 인해서 탈출할 수 있게 만든 다음에 살살 들어서 빼면 또 빠집니다. 이렇게. 요게 지금 거친 바닥에서는 가장 운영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, 하나이고, 이거를 잡아 빼겠다고 세게 하는 순간 더 이상 탈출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살살살 빼보시면 될 걸, 될, 살살살살 빼시면 오히려 좋습니다. 운영하시는데 편하게 편리하실 거예요. 아, 자, 현재 수시로 지금 계속 포인트를 이동 중이고, 아, 근데 지금 뭐 예보는 한, 어, 알고 왔지만 비랑 바람이 심하기 때문에 더 이상 멍, 좀 멀리까지는 못 나갈 것 같고, 계속 동네만권, 내만권, 섬들 위주로 돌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배에서도 뭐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대부분들 다 한두 마리씩은 잡, 잡은 상태인데, 이제 좀, 아, 점심 먹기 전에 그래도 우당탕 한번 해주면 열 마리는 후딱 할 것 같은데, 이제 저도 사이즈 작은 거 포함해서 세 마리, 일곱 마리 남았는데 조금 그래도 사이즈가 좀 되는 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최선을 한번 다해볼게요. 음, 비가 오는데 촬영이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까지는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자, 이동한 포인트에서 네 마리째 문어 나왔습니다. 오케이.
간만에 봤다.
야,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. 아, 자. 자, 점심 먹고 한참 동안 놀다가 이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 기상이 안 좋은 거는 예상을 하고 왔지만, 어, 현재 지금 문어들이 어, 먹이 활동을 하는 애들과 하지 않는 애들, 뭐 눈앞에 갖다 놔도 먹이를 먹으려고 하는 애들 말고는 덤비지 않는 상황인 것 같고, 뭐 애기 컬러나 이런 건 전혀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문어가, 예, 제 채비 앞에 있고, 어, 그 문어가 제 애기를 이제 먹어줘야 지금 잡을 수 있는 <laughs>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아, 자, 오늘 지금 오전에 비가 꾸준히 왔고요. 이제 오후 들어서 비는 잡히지 않았는데 바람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승부를 보려면 비가 안 오는 지금 타이밍인데 지금 좀 열심히 해서, 예, 목표인 열 마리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사수, 오수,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. 이제 다섯 마리 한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어디 갔어? 아니, 얼마한테 문어가 있어요? <laughs> 우와. 밖에 다른 애들도 에이.
채비 아니겠죠?
와, 내가 안 잡아도 괜찮네. 내 옆에 있다는 것만 봐도. 야, 이거.
아이고야. 야, 정말 여수 문어 힘듭니다. 여섯 마리째 나왔는데 한참을 들고 돌아 지금 한 마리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.